이 자본화한다는 이제 자산화한다라고 이해하면 더 빠를 것 같은데, 지금은 사실 우리가 갖고 있는, 알고 있는 모든 가치들을 자산화하는 시대잖아요. 그래서 제가 쓰려고 했던 소설은 굉장히 건강하고 어, 자기 삶의, 삶을 잘 통제할 줄 알고 어, 그런 이제 여유 있는 진보적인 어떤 그 중년 남성인데, 이 중년 남성이 사, 이제 어, 인도네시아에서 온 어느 이제 가사 도우미가 이제 자기 아기를 이제 키, 이제 돌봐주고 이런 삶을 살고 있는데, 어, 그런 삶 속에서 그 사람이 끊임없이 잘 살아보려고, 양심적으로 잘 살아보려고 노력하고 어, 하지만 어, 좋은 사람이지만 어, 이 굉장히 자본화되는, 자산화하는 어, 이런 시스템 속에서 살고 있는 사람으로서 적극적으로 이미 자기 자신을 엄청나게 자본화하고 있고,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그 인도네시아에서 온 가사 도우미 아니면은 뭐 여자친구 이런 사람들의 삶도 되게 비극적으로 어, 몰고 가게 될 것이라고 상상을 했고요. 그게, 그게 우리 시대의 최대의 비극이 아닐까.